장비를 구하는 것. 캡코리아. 영상을 보신 후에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장비를 확인해 볼까요? 이번에 보실 장비는 KATO 이십오 톤 이천십칠 년식 케이알 이십오 에이치입니다. 장비는 일월 중순 입항 예정입니다. 실물 확인은 중순 이후에 가능합니다. 본 장비는 X쟈키 붐은 삼십 점 오 미터입니다. 연식은 이천십칠 년식으로 장비 상태는 신차급입니다. 외관 상태나 하부 상태도 매우 양호하고 내부 상태도 청결합니다. 주행은 만 오천오백팔십사 킬로미터, 작업시간은 사천구백팔십팔 시간입니다. 장비가 마음에 드세요? 장비가 마음에 들면 캡으로 연락주세요. 지금 바로 캡과 함께 시작해보세요. 장비를 만나는 새로운 습관. 캡코리아.